동자가 크면 클수록 좀 더 예뻐 보이고 눈도 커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또렷해 보이고 예뻐 보이니까 써클렌즈를 끼는데, 써클렌즈는 렌즈에 흡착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렌즈 자체가 산소가 투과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런데 흡착까지 돼 있으니까 거기는 진짜 산소 투과가 아예 안 된다고요. 각막은 공기 중에 산소를 먹고 사는데 산소를 못 먹게 꽉 막아주면은 주변에 흰자에 있던 혈관들이 아, 얘를 산소 공급을 해줘야지 하면서 막 확장을 합니다. 그러면서 충혈이 막 되고요. 검은 눈동자는 투명한 무혈관 조직이에요. 혈관이 없는데 거기에 산소 공급을 해주려고 혈관이 막 자라 들어갑니다. 그럼 혈관들이 막 주변에 자라 들어가면서 검은 눈동자의 테두리가 모호해져요. 조금 하얘져요. 각막을 키우려고 낀 건데 더 작아지는 효과가 되는 거죠. 써클렌즈는 그래서 끼지 말라는 게 그 이유 때문입니다.